안녕하세요. 뿌니미니 TV의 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소원이 놀이터 놀이공원을 해볼 건데요. 자, 요렇게 캐릭터 두 개 있고요. 함께 놀아볼까요? 고고싱! 우와, 여기 놀이공원이야. 놀이공원 와서 참 좋다. 그러게. 자, 교복 골라. 나 아직, 교복은 안 들어간 것 같은데. 교복, 아, 난 요거. 나는 이거 입고 올게. 잠시만. 자, 이렇게 했고, 이제 신발을 신어볼 거야. 신발을 줘줘. 이렇게 신발을 줘. 아, 잠시만, 미안해. 많이 기다렸지? 자, 이제 머리띠를 사볼까? 나는 햄찌를 해볼까? 그래, 햄찌가 귀엽겠다. 나는 똥을 해볼게. 야, 부끄러워, 그거 딴 거 해. 참네. 응. 자, 여기 하나, 머리띠 두 개 계산이요. 네. 네, 계산이 됐습니다, 망신. 가자. 너가 카드 들어. 누나, 우리 솜사탕 하나 먹자. 아유, 진짜. 알았어. 나는 요거. 나는 요거. 솜사탕 하나씩 두 개 결제해주세요. 네. 예, 몽실. 띡, 결제되었습니다. 자, 이거 먹으면서 가자.
나나나나나. 우와! 여기 번지 드랍이 있네. 여기 여기 여러, 아, 그냥 일단 이거 타보자. 근데 나 아직 솜사탕 먹고 있는 중인데. 아니, 그냥 빠르게 먹어. 냐냐냐, 냐냐냐. 아, 다 먹었다. 자, 이제. 자, 이제 카드는 잠시 소지품 보관함에 두고. 자, 이제 한번 해볼까? 나는 핑크색. 징. 뭐야. 뭐야, 신발이 하나 어디 가지? 아니, 신발 일단. 자, 지금 출발합니다. 붕! 아, 내 신발, 내 신발. 딘딘딘딘딘. 붕! 유! 자, 신나게 재밌게 재밌게 노는 여기는 소원이 놀이공원. 아! 아! 오늘 운행은 아쉽지만 오늘 운행은 여기까지. 안녕. 아, 어지러워. 뺑뺑. 자, 이제 귀신. 자, 이제 가볼까? 어지러워. 여기 곰돌이가 있다. 사진 찍어야지. 하나, 둘, 셋. 아, 사진기는 조금 못 가져와가지고 잠시 이렇게 할게요. 손가락으로. 찰칵. 와, 시간이 없다. 빨리 가자. 그래. 그래. 귀신의 집. 오호라, 이거 짜릿하겠는데? 어, 나는 무서운데. 아. 카! 아! 찍찍찍찍찍찍. 어, 무서워. 야, 이게 뭐가 무섭다고 그러냐? 좀. 아, 진짜 얘네들 왜 이렇게 반응 없냐? 그러게.
바이킹이다. 난 여기 끝에 타고 올게. 자, 지금 바이킹 시작합니다. 슝, 슝, 슝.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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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아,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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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오늘 운행은 여기까지. 안녕히 가세요. 뿅! 아! 땡. 어지러워. 아, 오늘 진짜로 재밌었다. 자, 이제 가야겠다. 후덜덜덜. 어? 내 카드가 어디 갔지? 어이구, 나한테는 뭐라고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진짜로 없어졌는데? 에이, 몰라, 일단. 이제 오프닝 해야지. 오잉? 어, 여기 있었네. 이제 오프닝 해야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